자, 이번에 방정식. 어, 저 방정식 좀 낯선 방정식 아니다, 그지? 우리 배웠던 거야. 자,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엑스와이. 좋아. 그러면은 얼마나 우리가, 자, 여기 어? 죄송. 주황색으로 요렇게 밑줄 칠게. 자, 여기까지가 뭐야 얘들아? 실험, 시행인 거야. 그치? 시행. 그래서 혹시나 쌤, 혹시 자꾸 할 때마다 때가 들어가는데 그 때가 있는 그 앞쪽까지가 시행입니까? 제가 뭐 아니란 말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오는 부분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하지만 어쨌든 읽었을 때 어떤 실험에 해당되는 부분이 어필이 될 거잖아. 그걸 시행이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자, 아무튼 요 시행에 대한 결과물을 우리가 전체 표본공간 S에 담아내면 여기 안에 들어간 모든 원소들을 근원사건이라 부른다. 쌤이 지금 진짜 미칠 정도로 같은 말 계속하는 거 알고 있지? 왜? 이렇게 반복해줬는데 귀에 들어오지 않으면은 이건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너희들도 제가 하는 얘기 듣고 따라서 속으로 읊어내셔야 돼. 그래야 용어가 입에 달라붙을 거야. 자, 그러면 봐봐. 이거 우리 배웠잖아. 단어는 어디야?
중,
중복? 좋아. 그래서 이제는 정확히 얘기할 수 있다. 그럼 바구니 몇 개야?
백, 백, 두,
나 집에 간다. 이제 백 아니면 두 개잖아. 잘 찍어. 어? 두 개지, 두 개. 그치? 백 개면 저 백 개 바구니 그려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그려, 그거? 그치? 두 개야, 두 개. 어떤 두 개, 얘들아?
X,
어, X랑 Y 바구니 두 개잖아. 됐지? 자, 바구니 두 개. 공 몇 개? 쫄지 마. 이는 끝났어, 이제. 백밖에 안 남았어. 그치? 어, 백 개. 야, 확률 내가 이렇게 가르쳐야 돼, 이렇게? 어? 선택지를 만들어 놓고 가르쳐줘야 돼, 내가? 자, 근데 백 개인데, 그럼 이 공은 같은 공이야, 다른 공이야?
I, 저, 저, 저,
하나만 해. 같은 공이야. 그치? 야, 이게 다르면은, 다르면은 중복 순열이 돼버려. 이거 중복 조합이라는 거. 다른 공이어야 되는 게 아니라 같은 공이야. 자, 근데 또 봐봐. 자연수래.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시작해야 돼?
일십,
하나씩 넣고 시작해야 돼. 그럼 몇 개 나와? 구십팔 개를 집어넣는 거지. 몇 H 몇이야?
이백구십,
중복 대상이 엑스와이 바구니 두 개고 최대 구십팔 번까지 중복시킬 수 있습니다. 됐죠? 이게 총 근원 사건의 개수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나한테 뭘 만족해달래? 자, 자, 사건 들어간다. 요게 사건이야.
자, 여기 있는 이 중에서 곱해서 이천사백 이상인 걸 다 찾을 자신 있어요? 불가능이지? 방법은요, 여러분들 얘랑 얘랑 문자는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그럼 빨리 바꿔. 어떻게? x는 백 마이너스 y 하셔서 엑스와이가 이천사백 해서 여기다가 x를 대입해서 문자 하나를 없애야 되는 거야. 자, 근데 이때 조심해. 끝난 게 아니야. 얘들아, 뭐든지 문자가 새로 치환이 돼서 새롭게 생기거나 없어질 때는 뭘 남겨야 돼? 범위를 남겨야 돼. 됐어요? 어, 자, 그러면은 x가 무슨 수라 그랬어? 그럼 얘는 몇 이상이야? 일 이상이지. x가 자연수라며 너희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자연수가 일 이상이지. 그러니까 이 빨간색 부등식을 풀면은 y는 몇 이하가 돼야 돼? 구십구 이하의 y가 돼야 돼. y도 자연수지만 y가 백이 돼버리면 안 된다고. 왜? y가 백이면 x가 빵이니까. 그치? 너무나 단순한 얘기하는 거야. 그치? 너무나 당연한 얘기야. 자, 그럼 이제 뭐 하세요? 갖다 대입하세요. 대입했더니 요딴 식이 만들어져. 백 마이너스 y 곱하기 y가 이천사백 이상. 자, 우리는 이걸 뭐라 부르지? y에 관한 y에 대한 몇 차?
자시
이 차. 등호야, 부등호야?
오 둘
그래서 이거 무슨 식? 부등식. 자, 이 차 부등식 풀이는요, 다 전개하고 다 정리해서 인수분해해서 방정식 풀듯이 풀어주는 거지. 좌변으로 다 정리해버릴게요. 자, 정리하시면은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백 와이 우변으로 가자. 우변으로 가십니다. 영 y제곱 빼기 백 와이 플러스 이천사백 되니? 인수분해 돼, 안 돼? 될까 안 될까?
네.
돼요. 안 되면 골 아플 거야. 될 거야. 그지? 자, 얼마로 되니 얘들아?
육십
백
육십 사십
육십, 사십, 육십, 사십, 이천사백 빼기 빼기 되지? 자, 그러면은 요거 풀면은 y는 백과 사십 사이가 돼야 되는 거 괜찮니? 어, 요 이 차 부등식 정도에 대한 질문이 필요하면 그건 따로 질문하셔라. 그래서 y는 사십과 육십 사이. 그럼 봐봐. y가 사십이면 x는? 자, y가 오십이면 x는?
오십
무슨 얘기야? y의 개수가 곧 순서쌍의 개수가 되는 거야. 됐지? 자, 이거 y 몇 개야?
스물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고 제가 얘기했나요? 둘 다 등호가 있을 때 어떻게 하라고? 하나를 더 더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몇 개? 스물한 개의 순서쌍이 만들어져. 그래서 사건 A의 경우의 수는 스물한 개고요. 총 근원 사건의 개수는 이 에이치 구십팔이니까 이거분의 이거 쓰시면 돼요. 됐지? 자, 넘어간다.